안녕하세요, 정원수족관입니다. 오늘 보여드린 아이들은요, 어, 알비노 풀핑크예요. 여러 번 몇 번 저희가 어, 보여드렸는데 어, 저희 어미 개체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어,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보시면 저희 어미고요. 일 년 반 정도 된 아이입니다. 나이가 좀 많아요. 어, 나이가 많은 어미 구피인데 힘들어하죠. 어항을 바꿨더니 힘들어하는데, 자, 보시면 어, 이 개체가 정말 말도 안 되는 발색이 보일 겁니다. 암컷들이 발색제나 호르몬제가 투여된 게 아니라요. 제가 지난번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이 개체의 특징은 플래티넘기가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풀핑크라고 부르는데 플래티넘기가 들어있기 때문에 암컷에 이렇게 발색이 진하게 올라와요. 지금 어린 개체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녀석 보시면 어, 내려봐. 어. 자, 불글불글한 게 벌써 보이기 시작하죠. 어, 나이가 먹어갈수록 이렇게 진하게 빨갛게 올라옵니다. 자, 여기서도 어, 알비노 풀핑크 제가 개량하려고 알풀을 여러 번 섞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. 여기서도 알풀이 나오고 알풀 핑크 발색이 나옵니다. 근데 알풀이 나왔다고 해서 그것을 이렇게 나온 것을 알풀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. 왜냐면 유전적으로 핑크에 대한 유전, 플래티넘 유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음, 그 알풀 발색이 나오더라도 알풀 핑크라고 불려서 판매를 합니다. 분양을 합니다. 자, 보시면 반 이상 가득 찼고, 네, 굉장히 진한 발색의 아이들이에요. 네, 알풀 핑크를 데리고 있으신 분들은 잘 키우시고 나이를 먹다 보면 이렇게 정말 어, 무슨 마치 중성적인 음, 수컷에 가까운 발색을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알베도 지금 보이시죠? 알베가 없지 않습니다. 있습니다. 단 나이가 일 년 반이 먹었기 때문에 어, 치어를 받진 않고 있어요. 수컷을 같이 껴서 넣고 있진 않습니다. 자, 잠깐만요. 여기 옆에 다른 녀석들이 꼈네요. 자, 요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어, 요런 구피도 있다라는 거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보도록 해요. 여러분 안녕.